오른 이런 거 하잖아. 쟤 갈리오도 하고.
쟤 다 해 원래.
다 해? 상호 형 이번에 나왔어요. 몇 점임?
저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저 왜냐면 3짤 페널티를 안 받는 사람이에요. 저거.
그러니까 30점 되면 난 진짜 상호 형이랑 같이 한다.
46점인데요?
46점이래. 근데 46점이면 좋은 거 아니야?
제발 꺼져. 사라져.
<laughs> 예?
꺼져.
야 안녕수야 너 왜 안 나왔냐? 안녕수야 끼고 짧게. 진짜 안녕수야.
아, 나는 안 나가려고. 나는 일정이 생길
아니 그러니까 너 점수만 말해봐. 너 넣고 짜볼게 내가.
아니 나는.
아니 박사장 이상호 안녕수야 해가지고 우리 한번 짜보자. 몇 점인데? 안녕수야 41점이야?
아니 나는 프라이버시야.
<laughs> 아니 씨발.
아, 나 미치겠다. 상호 형 만약 안녕수야 박상 놓고 하면 200점 줄 테니까 짜봐.
<laughs> 야!
베크의 땅우양이요.
꺼져.
<laughs> 226.5점인데요.
근데 진지하게 그 팀으로 가도 나 우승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아, 근데 두잖아. 근데 이거 우리 해보고 밸런스, 아 얘는 얘한테 밸런스 안 맞다 하면은 바로 퇴출이야.
그 상호 형 고생했어 한 판 하고.
오빠 짜줘서 고마워.
끝까지 살아남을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얘들아. 그게 무슨 소리야 얘들아. 얘들아 우리 단순 연습이 아니야. 우리 빡게 맞아. 진짜 이기기 위한 픽 뭔지 알지?
이렇게까지 밑밥 깔았는데 지면은 매장한다는 뜻이에요.
아니 뭔 매장이야 얘들아.
야 이제 이거 몸매 야 밀었으면 텔가 볼래? 억제 물면? 텔가
아 근데 텔 끊겨. 뺐다 가야 돼. 아, 텔 끊겨, 끊겼어.
까비.
까비.
이게 우리가 이기는 라인이 없으니까 정글러 입장에서 너무 불편해.
나 매장당해서 퇴출당하는 줄 알았어.
블루 맛있더라 이지랄하고 있네. 김동아가 라인 다 잡아주고 3캠 먹고 들어오는 거 top이 저렇게 밀면 나도 challenger 상대로 들어가겠다. 근데 이게 내가 지금 뭐 정치하는 건 아닌데 수야가 아쉽다는 얘기가 좀 많아 지금 수야야. 아 진짜로 내가 채팅창을 봤거든. 이게 내용이 안 나오고 안녕 수야가 뭐지 왜 이렇게 딸리지 이런 얘기가 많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수야.
시청자가 없어서 그런가 봐.
아니 수야 그게 뭐 개소리야 수야야.
내 화면 본 시청자가 없어서 그런가 봐.
아니야 수야야 그게 무슨 소리야 수야야.
아니야.
나는 수야 믿어 알지 수야야. 나는 솔직히 너 못한 거 없다고 생각해. 이거 왜냐면 잘해보자 이번 판.
파이팅!
파이팅!
반 AP야, 반 AP. 칼이 두 개야, 얘는.
미쳤나? 야 여기 3캠 먹고 들어왔다.
얘네 이제 들어간다. 기다려.
나왔어, 나왔어.
가자.
진짜 볼래?
하자, 하자, 하자.
한주?
보자, 보자.
죽어? 입맛 값이네. 나 3초, 3초, 2초, 1초.
싸운다.
나 맛없어.
아.
야 이거 큰다.
나이스!
나이스!
맞다, 맞다, 맞다.
이걸 들어와?
Good.
이상호가 조스로 보이나, 이씨.
<laughs> 새끼들 귀엽네.
<laughs>
Bottom gank 나와?
Bottom gank 나올만해. 근데 이거 얘네 삼거리 와드 안 박았어 아직.
나 상버트야.
나 집이야.
얘 살짝 볼까? 보자, 보자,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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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나 갈 수 있고 나 뒤로 가는 중.
W만 피하면 돼. 누나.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천천히. 3초.
노플.
오케이 여기까지. 그만 그만 그만.
아야 형, 아니 그대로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형 그대로 와.
그러니까 얘 그만하고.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거 볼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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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와.
오오오.
<laughs> 그만하는 게 내가 이제 잡으려고 살짝 그 옆으로 빠져주면 이제 딱 그거 하려 했지.
하하하하하하하. 어, 그니까. <laughs> 어, 알아. 아, 이해했어. 오빠 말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걸러 들으니까.
오케이.
지울려면 보고 싶긴 하다.
응?
오케이, 살짝.
내 보는 중.
열려, 야야야, 노태.
나 바이게.
나이스.
형 봐줄 수 있나 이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 너고.
직스 아래 무빙.
아, 누나 그대로 빼면 돼.
더블 조심해, 더블 조심하고.
나 집 찍었어.
요네 조심해.
아,
내 킬은 내 거야. 나 용칠게, 용칠게, 용칠게.
카이사 여기 있다. 아, 다이브 할만할 것 같은데 이거 라모스.
할래 하자, 그럼 하던가. 간다.
간다.
나부터 할게.
아.
잡았다.
라모스 top.
야, 나 살긴 했다.
아.
나오고로, 나오고로. 아, 뭐야. 왜 너야?
야,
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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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끝.
나이스.
와서, 와봐봐.
아니,
어.
야, 오케이. 오케이, 온다.
응?
야, 얘 저 씹을게.
야, 아래 와줘. 야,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나 직스 보는 중.
아, 씨발, 제발, 누나, 제발.
야, 내가 우승이냐? 김동아, 씹새끼야?
아!
아,
직스 여기 있어요.
뭐야? 아.
어, 다 죽었어?
아니 이걸 이렇게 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나?
밑으로 싸움 볼래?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야, 갈 수 있대, 여기.
한번.
봐봐.
카이사, 카이사.
여기, 카이사 맞아.
응?
카이사 노플. 야, 일단 앞라인 때려봐, 천천히.
나 직스 보는 중.
칼 죽였어.
어, 죽였어. 얘 죽였대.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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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야, 쟤 봐봐, 봐봐, 내가 가만히 봐봐! 아, 좋됐다.
나 집까, 잠깐만.
야, 일단 빼면서, 빼면서, 바로 봐, 바로 보면 돼, 천천히 봐.
오케이. 야,
응?
우리 용도 있어, 용도 있어, 용도 있어, 이거.
뺄 거야.
용가자, 집갔다, 용가자.
썰면 돼, 썰면 돼.
야, 그럼 나 집 갈게, 그냥.
되겠다, 용.
야, 뭐야.
야, 뭐야, 왜 물려?
봐줘.
나 쉴드.
나이스.
야, 라마, 라마, 라마.
나 못 때려, 나 못 때려.
야, 뒤에 여기 텔, 여기 텔, 여기 텔, 여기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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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찍었어. 조심해.
죽여줘.
직스 좋냐야?
잠깐만. 야.
야, 용가면 안 되나, 이거? 얘네 텔 없는데.
야, 씨발, 잠깐만.
일단,
아, 이거.
W 쏜다.
아, 씨발, 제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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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잡아야 돼.
뛰어, 뛰어, 뛰어!
아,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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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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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내, 바로 내, 바로 낼 거야, 바로 낼 거야.
바로 돼. 텔 있어, 바로 내.
야, 내가 흐름 쓰면 안 쓸걸.
나 텔 있어.
아, 이거 직스 없어도 무조건 이기긴 해.
괜찮아. 내가 막았어.
이거 쌈 보자, 쌈 보자, 그럼 쌈 보자, 쌈 보자.
그래.
3번, 3번, 3번 기다려봐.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기다려, 기다려.
어떻게. 쌈 볼 거야?
야, 일단 치면서 쌈 봐, 치면서 쌈 봐야 돼.
3번, 3번, 3번.
치면서.
아, 야, 갈리지 마, 갈리지 마.
나 맞았다.
11 갈리지 마.
아, 도와줘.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야, 보자, 보자. 일단 묶을게, 여기.
어.
일단 묶었어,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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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봐, 바로 봐.
야! 박!
바로 봐.
아, 잠깐만! 일단 들어가!
아!
아, 지금
진짜!
아, 스마트, 스마트, 나이스! 나이스! 닥쳐! 씨발, 이기면 회식하자, 얘들아!
좋아!
11호 5. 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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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봐봐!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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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나머지 mid, 나머지 mid.
죽여! 죽여!
됐다, 얘 봐봐.
너 아니야, 이 새끼.
죽여!
이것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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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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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야, 뭔데? 주버리, 뭐야?
네가 주벌이야?
이리 와.
네가 우리 오빠 괴롭혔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주버리.
인자사!
야, 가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라인 끌렸다.
걔 좋냐야?
갈게, 갈게.
걔 좋냐야?
일단 때려 물었고.
누가 보럼?
때려볼래, 누나?
천천히.
야, 여기까지.
빠지면서.
이거 봐.
카이사 노공, 카이사 노공. 얘 보고.
죽여버려!
카이사 노공이야, 카이사 노공.
카이 봐, 카이 봐, 카이 봐.
아, 카이사 보자, 카이사 보자, 천천히.
가이 잡아봐, 가이 잡아봐. 잡았어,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이 새끼들아.
죽여버려.
야, 타워, 타워.
형이야!
타워, 타워, 타워.
가자!
와,
나이스!
버렸다!
이게 캐리아야, 커리어야.
와.
오케이, 내가 아니, 권상윤 피썰 바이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다?
다 진짜. 뭐?
와.
구라야.
까다롭긴 했을걸, 근데. 어?
내 피썰이야.
어? 아니, 수야.
대피셜이야?
야, 수야, 너 멸망전 왜 안 나왔어, 진짜?
아니, 나 해외 갔다니까.
아니면 나왔을 거야?
나 해외를 무조건 갈 세계선에 살았지, 나는.
다음 멸망전 나올 거지?
낚여줄 거야?
아니, 니달리를 부네, 이 새끼들.
형, 근데 난 자르반 좋아 보이긴 한다는데.
솔직히 나쁘지 않긴 한데, 우리 근데 굳이, 어차피 AP 없 상관없긴 해.
어? 근데 롤 PS에서 지금 자르반 개사기라고 영상 올라옴, 어제.
어? 그래?
하기기는 해. 형 하고 싶은 거 해, 그러면.
롤 PS에 지금 자르반 꿀 빨라고.
뭐, AP. 탈리아는 좀 안 좋아 보이긴 한다.
자, 자, 안 죽고 타워 조금씩 갉아먹힐게.
괜찮아. 잘 맞아.
수야야, 롤점 PS에 올라왔다며.
맞는 게 좋아.
수업하고 화장실이나 갈래.
루시안? 버틸 수 있으면 봉풀체 들어, 누나. 못 버틸 것 같으면 다른 거 들고. 나 그 평타 맞을 때 2를 써, 1이.
어?
야, 보다, 보다, 보다.
응.
봐봐. 때려, 때려, 천천히.
루시안 오고.
얘 노플. 빼면서. 풀 써, 풀 써. 얘 노스펠, 형 바로 해야 돼, 형 바로 해야 돼.
나 이거 먹고 갈게. 나 미드 가서 경험치 먹으면서 할게.
얘, 여기서 형, 얘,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애쉬 노플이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응.
해봐, 경험치 먹어봐. 해봐.
룰루, 룰루.
룰루 노플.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얘는.
얘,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애쉬 노플. 돼? 노플, 노플.
그렇지.
노플이야?
어!
회전! 슈퍼!
아이야!
여기 위쪽에 마오카이 있었어.
응?
빼고. 이 써봐.
누나 이제 미드로 와. 탁 갈게.
확인. 루시안 노플이다?
미드 계속 갈게. 오케이. 확인했어.
노플. 빼야 돼.
응.
이거 우리 이번 턴 무조건 이긴다. 애쉬 노플이야? 나 볼 거야 이거.
르블랑 노플이야.
네, 나 1초.
르블랑 내려간다.
제발 제발.
르블랑 내려간다.
르블랑 아래? 나 근데 텔 있어.
르블랑 내려간다.
야, 르블랑 내려간대 지금.
르블랑 내려가.
야, 빼야 돼.
야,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르블랑 내려가. 르블랑 내려가. 야, 마방템 이거 하나 뭐 올려야 되지?
어?
오! 망태 케인 루컨 가면 될 듯.
아이고.
쏘리.
사이드에서 르블랑 나오는 거 조심해. 이런 쪽에서. 내가 와드 가.
얘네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치고 있다. 가야 돼.
가자, 가자. 오른 궁으로 뚫자. 궁 써봐, 오른.
뒤에 르블랑.
뒤에 르블랑. 르블랑 더블 맞았어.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와드가 없어, 와드가 없어.
애쉬 노플, 루시안 노플.
아, 애쉬 노플.
아.
네.
아, 이게 좀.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아, 온다 얘네.
온다?
오케이, 야, 여기, 여기, 오른 여기 가봐. 실자, 실자. 쌈보다, 쌈보다, 형, 노플, 노플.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오케이.
애쉬, 애쉬, 애쉬.
다시 봐봐.
이시 봐봐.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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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봐봐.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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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애쉬, 애쉬.
르블랑 나한테 있어.
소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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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영이야. 하자, 하자. 계속 해봐.
루시안 노플.
르블랑 여기 있다. 여기 르블랑.
천천히.
빠지면서 봐야 돼.
빠져, 빠져, 빠져.
빠지면서.
아, 일단 잡긴 했어, 잡긴 했어.
견제온다.
길이 좀.
이거 애쉬 궁, 애쉬 궁, 애쉬 궁, 애쉬 궁, 애쉬 궁, 애쉬 궁.
야, 지금 날라온다. 씨발.
어떻게, 나 콜 있긴 한데.
야, 빼볼래? 야, 야, 아래쪽, 아래쪽 들어가.
아예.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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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로. 나이스. 아, 되나? 나이스. 근데 스몰더가 제압 크게 먹긴 했다 이거.
응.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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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줘.
그래, 저기 와달래.
르블랑, 르블랑.
빼볼래? 아니야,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나이스.
르블랑 있을 거야. 르블랑 있는 거 생각하고 보고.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빠지면서.
애쉬 궁 빠졌어.
정아. 아이고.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볼 수 있나? 나이스.
다, 해봐, 해봐, 해봐.
뒤에 르블랑, 뒤에 르블랑.
빠지면서, 빠지면서.
애쉬 룰루 궁 빠졌어.
빠지면서 천천히. 아 씨발 근데 이거 용주면 사용인데?
아, 이거 주다, 주다. 저도 줘.
음.
오케이.
사용해, 사용 받아요, 받아.
그냥 싸움 잘해보자 그냥.
아, 치고 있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니야.
나 궁 6초.
우리가 칠 수 있나, 이거 그냥? 이거 우리 그냥 마지막 싸움이긴 해.
이거 오른궁으로 그 저 애쉬궁.
어.
아 이제 다 와서 빠지면서 살짝 보자. 오케이 빠지면서.
나 잘 맞고. 오른공 살짝 열어볼래?
여기 있다,
얘 뒤에.
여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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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여기 있다.
씨발 뭐야.
아래.
천천히. 내가 맞을게. 이쪽으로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해야 돼.
이쪽 조심해.
Q 5초, Q 5초, Q 5초.
천천히, 다시 피해, 다시 피해, 다시 피해.
이쪽 조심해. 이쪽 조심해.
하나.
우리 다시 아래, 아래, 아래 한번 걸어줘, 한번 걸어야 돼, 한번 걸어야 돼. 와, 야, 잘 걸긴 했는데, 잘 걸어. 존나 잘 걸었는데, 이거? 야, 존나 잘 걸었는데, 이거? 야, 존나, 존나, 존나 잘 걸었는데?
와. 야, 이상호!
야, 되나?
아니, 이상호 누구야, 너.
야, 우리 바론 되나 이거?
아, 바로, 바로, 바로.
아니, 막을 사람 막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른 궁, 오른 궁, 오른 궁.
보이면 할게.
타워, 타워, 타워 쳐봐, 타워 쳐봐. 원거리 타워 쳐봐, 원거리 타워 쳐봐.
타워.
잡아.
야, 타워 쳐봐.
원거리 타워 쳐봐, 원거리 타워 쳐봐.
오케이, 온다.
아, 나 앉아 빼고. 살려, 살려. 세나 살려, 세나 살려.
좋됐다.
세나 살고. 천천히 빼면서, 빼, 빼, 빼.
천천히. 잠시만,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나 살려줘, 나 봐줘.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밑에 그거 있어.
르블랑 있어, 르블랑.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밑에 야, 온다 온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나 봐, 나 봐, 나 봐.
아, 뒤에 르블랑.
잡았어. 나 성공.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에 르블랑 있어. 르블랑 봐줘, 르블랑 봐줘, 르블랑 봐줘.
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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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고.
형 와봐.
나 궁 박을게.
주다, 프리 박아도 돼, 프리 박아도 돼, 프리 박아도 돼.
프리 박아, 프리 박아, 프리 박아. 박아.
천천히.
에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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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야, 스몰더. 야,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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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봐.
넣었어.
잠깐만. 야, 끝내만 한다. 천천히.
봐봐, 봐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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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나 점수 말해봐. 너희 몇 점이었어? 우리 나갔으면 우승이었어.
말해야 돼? 근데 굳이?
몇 점인데?
나 누리 언니 점수 할게. 나 15점.
씨발, 우리 점수 10점이나 남아, 얘들아. 된다니까. 이거 집 안 가고 다 기다렸다가 각 나와서 지르면서 이거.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여기서 퀴즈. 속박이 왜 됐을까?
어? 아, 속박 혹시 세라가 더블 날렸나 여기서?
아, 근데 준우승 하셔서 아쉽겠어요. 저희가 우승팀이라.
아이고, 얘들아, 너희 단체로 다 일어선 다음에 우리한테 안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면 돼, 얘들아.
아쉽게.
어? 클상도가 웃음나. 클상도가 웃음나.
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없는 빈집 멸망전 우승하시길 바래요.
니네 오늘 개청할 준비해라. 그러니까 니네 어제 신났지 이겨가지고.
ALL 우리 팀 서포터 왔어? 오줌 싸고 올게, 오줌 싸고 올게.
아, 나 부른 거야? 오빠! 우리 팀 이름 정하자. 우리 정하자. 우리 ALL 나갈 거 아니야? 여보세요?
아, 잠깐만, 수야가 너 부른다.
아, 뭐야, 형 부르는 거 같은데? 우리 같이 부르는 거 아니야?
아니야, 너 부른다.
아니야, 형이야, 형이야.
4도고 1칼.